죽지도 않고 또 온 여러분의 쿠퍼입니다. 저는 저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뭐 별거 있나요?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매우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감이 오더라고요. 오늘은 저의 삶의 질을 높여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쿠팡 꿀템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보시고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는 게 있다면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 없어도 아무 문제 없지만 있다면 확실하게 우리의 삶의 질은 올라갈 겁니다. 빠르게 가보시죠. 첫 번째, 렌포의 안구 마사지기입니다. 아, 요 녀석 정말 요물입니다. 가격대가 조금은 있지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녀석이라서 첫 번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몸에 열도 많고 피곤하면 안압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안 그래도 몸에 열도 많은데 이 열을 좀 내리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제품들 찾다가 만난 제 인생템입니다. 이게 충전하기도 편하고 기능도 세 가지로 쿨링, 온열, 혼합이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이거 딱 올려두면 스르르 언제 잠들었는지 모르게 다음날입니다. 퀄리티도 좋고 휴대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들고 다니진 않지만 이렇게도 잘 접히고 양옆이 길게 늘어나서 누구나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배터리가 좀 조릅니다. 그리고 가끔 연속으로 장시간 작동할 때 꺼졌는데도 불구하고 발열이 좀 남아있는 점만 빼면 저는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코멧의 자석 부착형 LED 무드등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진짜 만족감 죽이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한번 비슷한 제품이랑 실패한 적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 이거 사셔야 됩니다. 저는 이걸 옷장에 그리고 전신 거울에 붙이고 사용하는데 정말 편합니다. 전등 불빛이 잘 안 닿는 곳들 있잖아요. 그런 곳에 붙이면 딱입니다. 보세요. 제 옷장 문 열면 문이 전등빛을 가려서 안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뭐 옷을 꺼낼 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감으로 원단으로 찾아야 됩니다. 근데 딱딱딱 이거 붙이고 켜고 죽이죠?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3개에 10,000원대고요. 필요할 때 켜고 끄면 됩니다. 이게 양면 테이프로 붙여놓는 거라 충전용보다는 건전지용이 편하실 겁니다. 자석으로도 붙일 수 있고요. 세 번째, 랩신 항균 스프레이입니다. 소독제 스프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제 방에 사방팔방에 뿌립니다. 특히 침구류. 아무리 부지런해도 우리 침구류 세탁은 좀 어렵잖아요. 너무 추운 날에는 환기도 어렵고요. 뭐 제 방이 햇빛이 기가 막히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항균 소독 느낌으로 그냥 뿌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뭐 룸 스프레이가 됐든 뭐가 됐든 뿌리는 거죠. 또 이제 자주 빨기 힘든 옷들, 코트나 패딩 같은 옷들은 자주 드라이 맡기기 어렵잖아요. 페브리즈도 좋지만 먼저 향균 소독부터 해주세요. 촉촉하게 적셔주고 하루 정도 베란다에 걸어두세요. 그리고 그 위에 페브리즈 뿌리는 겁니다. 네 번째, 손소독 스프레이랑 휴대용 핸드워시입니다.
여러분, 이 두 제품 정말 편합니다. 제가 흡연도 하고 우리 손이 얼마나 많은 세균에 노출되어 있습니까? 알게 모르게 우리가 밖에서 얼굴도 자주 만지잖아요. 핸드워시를 언제부터 가지고 다녔냐면 가끔, 아주 가끔 화장실에 핸드워시 없는 화장실들이 있습니다. 정말 킹받습니다. 저는 물로만 씻는 게 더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제가 필수로 가지고 다닙니다. 둘 다 작아 휴대하기 너무 편리합니다. 핸드워시는 클린한 솝향이라 뭐 not bad, very good. 이 소독제는 카드형이라 완전 휴대하기 편합니다. 그냥 언제든 꺼내 쓰기 편하고 주머니에 하나, 가방에 하나, 차에 하나 두고 다니고 씁니다. 향도 둘 다 fresh하니 상쾌합니다. 건강도 지키고 이미지도 지키고 정말 일석이조 아이템들입니다. 다섯 번째, 발롱의 3D 풋 브러쉬입니다. 와, 이거 정말 안 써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이게 발을 좀 쪘는데 은근 샤워할 때 발 씻기 힘들지 않으세요? 뭔가 발을 좀 대충 씻는 경향도 있고, 우리 발이 피로가 얼마나 많이 쌓이는 곳이고 며칠만 대충 씻어도 뭐 스멜 알죠? 이거는 그냥 발 놓고 비비기만 하면 끝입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놓치는 발가락, 발톱 사이사이 꼼꼼하게 씻겨주는 느낌 확실하고 부위 부위마다 돌기가 달라서 느낌이 좋고, 같이 주는 스프레이도 있는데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찍찍찍 뿌려주고 슥슥슥 닦아주면 끝입니다. 발냄새는 남녀할 거 없습니다. 오래 서 계시는 분들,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 무조건 이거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페이스팩토리 각질 제거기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놈인데 사실 자주는 안 쓰지만 쓸 때마다 굉장히 만족감이 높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각질 관리는 정말 쾌감이 죽이고요. 아주 편안합니다. 힘도 꽤나 강한 편이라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은 거칠기를 정할 수 있게 분리가 되어 원하시는 타입에 그때그때 갈아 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돌아가는 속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다 쓰면 툭툭 털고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헤드를 뺐을 때 이물질이나 물이 들어가서 망가지지 않을까 하는 비주얼이지만 뭐 아직까지는 문제 없었고요. 당연 생활방수는 되게 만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걸 쓰고 느끼는 게 시대가 시대인지라 그 본인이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그 갈아내는 그거 있잖아요. 그걸 쓰면 살짝 원시인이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우리 문명의 진화에 발맞춰 가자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뭘 넣을까 몇 가지 고민했는데 요 녀석으로 골라봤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일회용 올리브오일입니다. 아침 공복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씩 먹는 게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먹고는 싶은데 도저히 아침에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일회용으로 파는 게 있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솔직히 편하지만 이 맛으로만 봤을 때는 먹기 힘듭니다. 올리브오일 자체가 그냥 먹는다는 게 좀 고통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자주 까먹습니다. 이게 아침 공복에 먹어야 되다 보니까 하루 까먹으면 그냥 다음 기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눈에 보일 수 있는 집안 여기저기에 두는 편입니다. 저도 아직은 습관이 안 돼서 자주 놓치지만 이거는 추천드리면 남녀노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는 올리브오일은 소화건강 증진, 염증 감소, 콜레스테롤 개선, 체중 관리, 항산화 효과, 간 건강, 혈당 조절 효능이 있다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제 삶의 질을 올려주는 쿠팡에서 산 쿠팡템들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사실 뽑으라면 더 소개하고 싶은 것들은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도 이건데 하시는 게 있다면 한번 써보세요. 별거 아니지만 없어도 사는데 아무 문제 없지만 있다면 그 차이가 우리 삶의 질을 올려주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삶의 질을 올리는 건 작은 것에서부터 오는 만족감과 편리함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의 쿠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